개와 고양이가 우리의 뇌를 지켜준다고 합니다. 사실일까요? 반려동물과 함께하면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준다는 놀라운 이야기 해보려 합니다. 나이 들어가면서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언제까지 온전한 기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? 혹시 치매라도 걸리게 되면 어쩌지? 나이가 들어도 치매 걱정 없이 온전히 건강한 정신으로 살아갈 순 없는 걸까? 핸드폰에서 수시로 울려대는 안전 안내 문자에 길에서 헤매는 땡땡땡 씨를 찾습니다 라는 내용의 문자에 덜컥 나도 이러면 어쩌지 하는 두려운 마음이 들곤 합니다. 인지 기능 저하. 그 걱정을 조금은 덜어줄 수 있는 따뜻하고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반려동물, 그 중에서도 개와 고양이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소식입니다. 스위스 제네바 대학교의 심리학 연구팀은 유럽 전역에 살고 있는 오십 세 이상 성인들을 대상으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과 뇌인지 기능 사이의 관계를 분석했어요. 대규모 인구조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이 연구는 그 자체로도 아주 신뢰도가 높았는데요. 결과는 생각보다 더 따뜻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. 개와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은 키우지 않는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의 저하 속도가 느리게 나타났던 것입니다. 이건 단순히 강아지가 귀엽다, 고양이가 위로가 된다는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. 우리 뇌 깊숙한 곳에서 실제로 반응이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. 연구에 따르면 개를 키우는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무언가를 기억하거나 시간이 지난 뒤에도 기억을 떠올리는 기억력 부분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고 해요. 아마 매일같이 산책을 나가고 눈빛을 나누고 반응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우리 뇌는 끊임없이 자극을 받고 있었던 거겠죠. 그리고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은 말을 유창하게 이어가는 능력, 즉 언어 유창성의 감소가 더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고양이와의 소통은 조금 다르잖아요. 눈빛, 소리, 몸짓 섬세하고 조용한 교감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표현하고 또 집중하게 되죠. 이러한 교감은 전두엽과 하전두회 같은 뇌의 특정 부위를 활성화시키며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뇌의 중요한 기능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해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그저 귀엽고 사랑스러운 존재인 줄만 알았던 반려동물이 우리 뇌 깊숙한 곳까지 영향을 주고 있었다는 사실. 하지만 이 연구에서 더 흥미로운 점이 있었어요. 물고기나 새를 키운 사람들에겐 인지 기능과의 뚜렷한 연관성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 동물들과는 사람 간의 정서적 유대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특히 새는 울음소리로 인해 수면의 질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이 인지 저하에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분석이었죠. 결국 중요한 건 어떤 동물을 키우는가가 아니라 그들과 얼마나 깊이 있게 상호작용하며 교감하느냐는 겁니다. 산책길에서 서로 눈을 맞추고 퇴근 후 반겨주는 꼬리 흔들림에 미소 짓고 잠들기 전 작게 들리는 고양이의 골골송에 마음이 놓이는 그 순간들, 그 짧고 사소해 보이는 순간들이 사실은 우리 뇌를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정말 소중한 자극이었던 거예요. 연구진도 이렇게 말합니다. 개나 고양이는 단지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가 아니라 우리의 뇌를 깨우고 활력을 주고 노화의 속도를 조금 더 천천히 늦춰주는 따뜻한 치료자가 될 수 있다고요. 이 말을 듣고 나니 오늘 하루 우리 반려동물을 더 고마운 눈빛으로 바라보게 되지 않나요? 나이가 들어도 말이 또렷하고 기억이 선명한 삶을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 길에 내가 사랑하는 작은 생명체가 함께 해준다면 그건 더없이 따뜻한 인생일 거예요. 혹시 지금 당신 곁에도 꼬리를 흔들며 다가오는 친구가 있나요? 조용히 무릎 위에 올라와 눈을 감는 고양이가 있나요? 그렇다면 오늘도 당신은 뇌 건강을 위해 아주 좋은 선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그 선택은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또렷하고 따뜻하게 만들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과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